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바위 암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할 엄자가 보이시죠? 산이 보입니다. 엄한 산, 아니면 산에 엄하신 분이 임하셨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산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 그래서 바위 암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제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씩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해와 같으시고 아침빛 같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자로서 자기 땅에 오셨다. 자, 인자로서 오셨는데 징계를 받으시고 우리 대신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실 때에 감히 메시아를 죽일 때에 그들 그 하나님께 부르짖죠. 부르짖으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귀를 기울이셔서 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임하시, 임하, 어, 임하셔가지고 그 소리를 발하심으로 어떻게 됩니까? 땅이 산들이 진동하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것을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는 것입니다. 엄하신 분이 오셔서 대적들을 엄하게 벌하실 때에 어떻게 된다고? 산이 진동하면서 바위가 터졌다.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바위를 나타내서 산을 넣는 것입니다. 자, 감히 메시아를 시온산 골고다 언덕에서, 언덕이란 뜻이 있죠. 십자가의 수족을 찔러 달고 쳐서 죽이고자 했다. 성전은, 성전을 짓는 자를 쳐서 죽이고자 했다. 그들이 서로 함께 의논해서 그들을 쳐서 죽이고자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시편 삼십일 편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면서 찌른 자를 주목하여 봤죠. 아버지 대신, 엄, 엄에는 아버지란 뜻이 있습니다. 위엄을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를 뜻하죠. 대신 분을 벌거벗기고 노아와 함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함이 조롱하죠. 벌거벗은 노아를 조롱하죠. 삼 일 만에 성전을 짓는 자여, 만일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보고 믿게 하라 하고 그들이 조롱하였죠. 함이 노아를 조롱하는 것이 왜 저주를 받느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저, 그 하나님 대신 하나님 아버지 되신 분을 우리가 벗기 벗은 것을 어, 알라리 꼴라리 하면서 조롱하는 것들은 분명히 죽는다. 어, 하나님의 벌을 받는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들을 대신하여 인자가 징계를 받으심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여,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죠. 어둠 가운데 임하시죠. 하늘에서 강림하셔서 그 발 아래는 캄캄하도다 하고 시편 십팔 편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석 되시며 피할 바위 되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임재를 하신 거죠. 시온산의 그 언덕에 임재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바위 암자를, 돌석자를 넣어도 됩니다. 산에 돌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시온산에서 반석 대신 하나님께 죽으시면서, 메시아가 죽으시면서 부르짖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반석 대신 하나님, 피할 나의 바위 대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은 상황이죠. 메시아가 징계를 받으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반석 대신 하나님 아버지 하고 부르짖는 거죠. 어디서? 시온산에서 부르짖는다는 거죠. 자, 어, 크게 부르짖으셨습니다. 대적들이 감히 죄 없는 자를, 메시아를 치고, 치고, 어, 죽이고자 치면서 조롱합니다. 칠공자가 보이죠. 바위에 판 무덤에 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동산이 있는 바위의 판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산이 있어야 되겠죠. 아둘람 굴의 다윗과 같은 존재가 되었고, 감옥에 갇힌, 감옥이 보통의 바, 밑에 지옥, 어, 지하에 있죠. 감옥에 갇힌 요셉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굴, 석굴 이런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음, 자, 그 굴을 파고 자꾸 이렇게 그 바위에다가 어, 신상을 새기고 하는 것들은, 자, 어, 여호와께서 바위 되신다 하니까 바위, 그 바위에다가 그 우상을 새기고 바위를 섬기게 만드는 것이죠. 자, 그리고 굴을 파고 거기에 어, 부처상이나 석굴암처럼 부처상을 두는 것은 어, 바위 안에 들어가신 예수 메시아를 흉내내기 위한 것임을 꼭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 그 어, 신이신 분이 바위 안에서 죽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크게 소리치시고 다시 소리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시면서 자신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어, 구원하여 주, 주실 것을 아브라함과 같이 감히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성전의 휘장이 강도의 굴혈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굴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휘장이 둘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아버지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성전을 짓는 자를 그들이 칩니다. 귀를 기울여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시온산에서 그, 그 시온산 그 언덕에서 오셔서 하나님이신 분이 오셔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또 그 산 시온산의 어두운 가운데 임하셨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그때 어떻게 됩니까? 산이 진동하고 땅이 진동하고 그의 진노로 말미암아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 그래서 바위 암자가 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 글자가요. 그 사건이 시온산에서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글자입니다. 얼마나 귀한 글자입니까? 무덤에 자던 자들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시온산 골고다에 있는 동산의 바위의 판 무덤에 그분이 들어가셨다. 그래서 동, 시온산에 있는데 그 동산이 있는데 그 언덕에 옆에 있는 동산에 있는 바위의 판 무덤에 그분이 들어가셨다. 그래서 그것을 아가씨는 낭떠러지 비둘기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낭떠러지 벼랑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피할 바위 내가 환난 중에 감히 내 자신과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부르짖었더니 그의 귀에 들렸도다. 진노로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가 요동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신다. 위엄차게 그분이 소리를 내신다는 거죠. 자, 내시면서 우박과 숯불과 화살과 번개로 멸하신다.
어떡합니까? 엄벌하신다는 거죠. 그 엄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어, 죄를 짓고 메시아를, 죄 없는 자를 죽이는 자를 엄벌하시기 위해서 엄하게 그분이 소리를 치시는 거죠. 여호와의, 여호와의 위엄 있는 소리에 광야가 진동하고 산들이 진동한다. 그래서 산자를 붙이는 것입니다. 자, 산을 붙여서 그 위엄 있는 분이 오셔가지고 소리를 지르실 때에 어떻게 됩니까? 감히 나의 사랑하는 아내를 쳐서 죽이는 자가 누구인가? 아하수에로 왕처럼 어, 그분이 소리를 지르시는 거죠. 해산하는 여인처럼 그분이 부르짖으셨을 때에 그분이 나의 메시아를 감히 죽이는 자가 누구인가 하고 위험차게 소리를 치시는 거죠. 자, 그때 해산하는 여인은 암사슴이 낙태를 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암사슴이 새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백성을 낳게 하여 주십시오. 나 자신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하늘에 오를 아들을 낳게 하여 주십시오. 계시록 십이 장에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 그 암사슴이 뭡니까? 술람미 여인이라 표현하고 시편 이십이 편에 아엘레샬 사슴곡주로 부르는 다윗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오르는 성전을 짓는 자가 되죠. 뭐 쉽게 말하면 솔로몬과 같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그분이 부르짖을 때 하늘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멸하시게 되는 거죠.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에 진동하고 산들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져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 엄한 소리가 날 때, 산이 진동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바위가 터진다는, 그분이 바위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나의 무덤에, 바위에 판 무덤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바위 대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크게 부르짖을 때 바위가 터져버린다는 거죠. 그 바위 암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 누가 능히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자, 감히 감당할 수 있겠느냐 이런 뜻이죠. 그의 진노가 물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바위는 우상 숭배하는 것의 대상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바위를 진노로서 깨뜨, 깨버리시는 거죠. 예, 나중에 이렇게 모든 세워졌던 우상들을 팠던 그 바위들이 다 깨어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깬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깨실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어떻게 합니까? 이, 어, 암사슴 같은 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아버지 나를 감히 부르짖습니다. 구원하여 주십시오 할 때 그 산에 임하신 분이 엄하게 소리치실 때에 그분이 어, 뭔가 자손을 보게 되고 어떻게 됩니까? 바위가 터진다. 땅이 산이 진동하면서 바위가 터진다. 예, 그래서 이것이 바위 암자가 되는 것입니다. 대적들, 붉은 용들과 하만과 같은 자들이 망하게 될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